이야, 이야, 세상에.
갈고리.
발이, 요, 요, 요 새끼, 요 새끼 발이 하나 딱 보인 거예요. 요 틈 사이에서. 여기는 변산이고요. 어, 약 한 삼십여 명 정도가 와서 스킨스쿠버라든가 해루질을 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해삼 있고 돌게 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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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게 하나. 아이고, 아이고, 놓쳤어. <laughs> 해삼 대신에 해삼. 굵직한 해삼 득템. 또 해삼이 한 마리 있으면 또 있죠. 좋아, 좋아, 또 있어. 한 마리 추가. 와, 크다. 크다, 크다. 좋아, 좋아. 이 웅덩이에서 세 마리. 오호호. 자, 이 웅덩이에도 한 마리. 자, 여기도 두 마리. 파도가 치니까, 어, 먼지가 끼어 있어요. 잘 봐야 돼요. 못 봐, 못 봐. 다른 사람들은 못 봐요. 자, 이 돌 한 번만 뒤집어보자. 이야, 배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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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배도라지. 템. 오, 돛이. 돛이 엄청 많아요. 우와, 허리를 살짝 굽혔을 뿐인데, 이야, 이렇게 큰 해삼이. 와, 허리를 굽혀야 돼요. <laughs> 정답은 허리를 굽혀야 된다. 물총, 물총 싸기. 이야, 이야, 야, 아까 분명히 지나온 자리잖아요? 이야, 유, 진짜. 이야, 정말. 아휴, 해삼 너무 좋아. 야, 저기 안에도 해삼이 있어요. 여기 안에도 해삼이 있어요. 아, 이건 방생 사이즈. 야, 야, 우와, 해삼. 우와, 배불뚝이 해삼. 야, 해삼이 여기저기. 자, 이거는 가져가야죠. 이야, 흑삼. 흑삼, 흑삼. 여기서 해삼 좀 많이 잡으셨어요? 잘했어요. 크죠? 이야, 해삼 두 마리 나란히 있네. 해삼이 두 마리. 두 마리가 나란히 있고. 해삼 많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 많죠, 뭐.
우와, 크다. 이야. 아니,
오메.
이거 한 세 배 정도 큰 것도 잡았어요. 아, 포인트 너무 마음에 들어.
세상이 많이 없네.
네, 괜찮네.
아주 잡았어.
오,
아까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이야, 잘하셨네. 크네.
아까 안 했잖아.
네, 잘하셨어요.
어.
이야,
아니군요. 사람이 장것도 많고 그런 것도 아니다.
네. 그니까.
어우, 씨,
그니까. 아, 이 정도 크면 좋지 않아요.
그렇죠?
이야, 해삼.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돼, 이렇게.
그래서 <laughs>
쳐다보고 있으면 딱 보여. <laughs> 돌멩이였어.
그래, 그런다니까.
아, 근데 잘 보고. 굵어, 굵어.
저기는 생명은 우리 말고.
그, 있어요? 잡았어요, 유사장님?
와, 딱 크고 하나 잡았다.
어디, 어디, 어디? 오, 좋아, 좋아. 있다니까, 잘 보면. 많아. 야, 밭이네, 밭. 유사장님, 아까는 없었는데 여기가 세 개나 있어, 해삼이, 세상에. 해삼이 세 개나 있어. 세상에요. 야, 나오기 시작한 거지. 방생. 저 안에 있잖아요. 저, 저 안에.
어, 있어.
그렇지요. 돌아서 가셔요.
아주 정말 아니고, 적당하고.
네. 그럼 이, 이 돌도 난 뒤집어 볼래.
아까 뒤집었어.
아, 뒤집은 거야. <laughs> 이야, 유사장님, 애가 나와 있어, 또. 오, 세상에. 한 마리, 두 마리. 이야, 이야. 낙지 방금 전에, 아, 지금 배터리 갈아 끼웠고, 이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엄청 큰 대갈낙지. 아, 다리가 커요. 해삼도 한 이 킬로그램 잡고, 우후, 해삼. 에이, 우와, <laughs> 진짜 이거는, 이야, 봐봐요. 보여요? 어? 봐봐. 하나, 둘, 크고 작고를 떠나서 이렇게 많아야 되는 거야? 한 곳에서, 이, 이, 이 쬐깐한 웅덩이에서. 응? 이야, 이 대속봐. 아, 됐다. 이야, 크다. 괜찮다, 괜찮다. 이야, 해삼 봐라, 해삼. 해삼. 오늘 해삼 천국이구나. 여기가 바로 해삼 천국. 오늘 잘하면 오 킬로그램 잡네. 이야, 해삼.
이렇게 많은데 왜 저렇게 없는 데서 헤매고 계시나. 에이, 내 눈에는 해삼이 이렇게 잘 보이는 걸까요? 야, 맑다. 정말 광주 가기 싫다. 아, 낙지 잡아서 기분이 째집니다, 째져.
뒤로는 어디?
나 낙지 잡았어. 그렇지, 가방에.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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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돌게를 이렇게 많이 잡았어. <laughs> 이야, 좋네, 좋아.
돌게, 돌게가 막 있어.
소라인데? 소라?
그래도 한 마리 잡아도 커.
이야, 소라, 소라.
신이가 신이.
이야, 이야, 소라.
응, 소라, 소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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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이구, 어이구.
음,
나는 소라 안 먹어.
소라 맛있어.
어, 소라는 주먹소라를 잡다 보니까 한입 소라는 안 먹어. <laughs> 안 먹어져. 오, 해삼, 해삼.
안 보여.
오, 해삼이 어마어마하게 켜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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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삼. 여러분들 보인가요? 해삼. 자, 봐봐요. 자, 이거. 우와. 요, 봐봐. 요.
우와!
<laughs> 이야. 또 이 끝이 잘 봐요. 이야.
아니, 여기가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
저쪽 포인트보다?
응.
이야, 진짜 나 해삼 너무 좋아.
소라도 있고. 자, 봐봐.
어, 오, <laughs> 이야, 좋아, 좋아.
우와!
대물, 대물.
대박!
물도 깨끗하고, 해삼도 많고, 물도 낮고, 소라도 있고, 돌게도 큰 거 많이 잡으시고, 오늘 대박이네요.
소라도 있고.
어허, 돌게, 돌게. 돌게, 돌게.
세상은 못 잡았어.
나도 돌게 좀 잡자. 돌게! 못 싸워, 싸워, 싸워. 부족장님, 낙지 잡았어요.
몇 마리?
한 마리요.
두 마리.
오, 진짜? 어디서?
여기서만.
여기 이렇게 수영하고 가든, 가든가요?
아니, 가만히 있어.
세상에 그랬구나.
응.
잘했네. 물이 들어오니까 낙지가 쑥 나와갖고, 대갈낙지가.
어, 가만히 너울너울 놀아.
큰 놈, 큰 놈 잡았네.
응, 맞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얼마나 오질까. <laughs> 많이 잡았다. 이 정도면. 해삼, 큰, 큰 해삼. 오유, 좋아. 우후. 나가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는 가심장화를 입고 왔기 때문에, 이제 이쯤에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 팀은 철수. 낙지 제가 한 마리 잡았고, 우리 부족장님이 족장이 낙지 한 마리, 부족장이 낙지 두 마리. 아주 수확이 좋습니다. 그리고 함께 오신 분도 많이 잡았어요. 아, 찍어라. 이야, 이거 숨 쉬려고 올라왔네.
이야, 낙지 봐요, 낙지. 이야.
우와, 어떻게 잡았어요?
<laughs> 으, 기어, 기어다니더라고.
나는 이거 잡는 것이 이게, 그 하는 것이 힘들어.
연습 좀 해야지. 물로에서 가면서 잡아요, 낙지. 이런 와중에도 해삼을 잡았습니다. 어디, 어디 나도 좀 보게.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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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요, 요, 요. 와.
이야, 몇 마리요?
내 손가락만 잡았는데?
<laughs> 이야, 대박, 대박, 대박.
에?
아,
야, 갈고리.
이야, 이야, 세상에.
음.
발이, 요, 요, 요 새끼, 요 새끼 발이 하나 딱 보인 거예요.
어, 어, 어.
요 틈 사이에서. 뭔 일이야? <laughs> 못 나가. <laughs> 아, 아이고, 세상에. 장부사님 갈고리 덕에 잡았네.
나한테.
아, <laughs> 야, 우리는 사대가 잘 맞아. 이인 일조라 무엇이 잘 돼보네. 혼자 왔으면 손가락 넣었다 뺐다 하다 말았을 건데.
아니, 턱 있잖아요.
에.
뭐, 몇명 갈고리도 먼저 잘 들어가.
<laughs> 아, 사장님들. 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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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오! <laughs>
뭐요?
우와, 세상에 뭔 일이야. 낙지팔이 여기 나와 있어. 이야.
다르구만.
영상 살렸어, 영상. 영상 켜졌었어. 있어, 있어. 있어. 예, 오. 이야. 아이고, 짠하, 우리 쌈장이. 에이.
야야야.